10대 중과실 교통사고. 10대 중과실 교통사고는 중대한 법적 책임이 따를 수 있으므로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사고 직후 블랙박스 영상, 목격자 진술 등 증거를 확보하고 경찰 조사에서는 신중한 진술이 요구됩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법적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며 형사합의가 필요한 경우 피해자와 원만한 협의를 통해 처벌 수위를 낮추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보험사와의 협의 과정에서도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억울한 부분이 있다면 법률 전문가와 함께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 방어 논리를 구축해야 합니다. 재판이 진행될 경우 변호인은 사고 경위와 과실 비율을 정밀 분석하여 감경 또는 무죄 주장을 뒷받침해야 합니다. 사고 발생 후 즉각적인 법률 상담을 받아 불리한 결과를 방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